흔히 세계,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 옛날에 불렸었던 그런 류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장애물을 피해서 목적지로 향해 가는 그런 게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장애물이 없네요. 아까 봤는데 도전과제가 구십이 개나 있던데 한, 한 라운드 깰 때마다 무슨 도전과제가 막 세 개씩 오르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벽엔 박아도 상관없구나. 장애물 같은 건 없네요. 그냥 뭐지? 음, 뭘 표현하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름대로 맵을 만들려는 노력이 살짝은 보입니다. 귀찮아지기만 하네요. 가속은 없나? 시프트 누르면 가속 안 되나? 안 되네. 음, 이런 게임도 따로 장르가 있을까? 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애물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네, 당연하게도 죽겠죠? 음, 뭐 맵, 맵은 똑같은데 장애물이 추가가 되네? 아, 죽었다. 뭐지? 밑으로 내려가면 안 죽을라나? 안 죽네? 몰랐다, 야. 음, 어라? 어라? 오, 새로운 맵이야. 여기까지 갈 수 있을 듯? 이러고, 오, 여긴 좀 빠른데? 마찬가지로 가주면 되겠고요. 오, 좁, 좁, 좁구만. 음, 이거는 뭐 별로 어렵진 않구만. 됐다. 오, 아직까지는 난이도가 어렵지 않네요. 어우, 정신없어. 어우, 어우, 정신없어. 여기서 멈췄다가, 오, 새로운 방식이구만. 자, 음... 사이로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살짝 막혀있네. 이건 뭐지? 아, 열쇠가, 열쇠도 있구나, 게임에. 오, 귀찮게 참. 얘 먼저 먹고 돌아가서 이거 이제 머리도 써야 돼? 맞, 퍼, 나 퍼즐 있을 줄은 몰랐는데. 이거 참 퍼, 퍼즐이라, 퍼즐이라 하기도 참 뭐라 뭐 뭐 뭐 뭐 뭐? 어! 아, 너무 느려 이거. 아니, 답답하지 않나. 열고 반대쪽으로 갈 때 들어갔다가 나와서 문 열고 들어가면은 음, 이거는 한 개 취급인가? 잠깐만, 나 죽음. 아, 한 개네. 어, 이걸 먹으면은 가운데가 열리고, 왼쪽 걸 먹으면은 아래가 열릴 테고, 아래를 먹으면은 위가 열리고, 나머지는 그냥 지나가면 되고. 음, 뭔가 또 새로운 저거 뭐야, 뭐라 그래? 그 장애물이 나타날까? 들어가서 오른 들어가서 들어가서 기다렸다가 바로 가주면은 음, 오, 이런 식으로. 매우 귀찮은걸? 왼쪽 거를 먹으면은 안쪽이 열리네. 굳이 굳이 이렇게 길을 꼬아놓은 이유가 뭘까? 어쨌든 이걸 열면은 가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됐어. 어... 아, 나 여기 시작이구나. 나 왼쪽 아래인 줄 알았어.
길이 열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먹으면은 위가 열리고 위로 가서 먹어주면은 가운데 하나만 열릴라나? 어, 저기가 열리네? 난 위에 게 열릴 줄 알았는데. 어쨌든 일로 들어가서 여기를 먹으면은 아, 아까 먹었던 거구나. 그리고 가서 위에 거를 먹고 기다렸다가 내려가서 한번 피해주고 가서 들어가. 음, 이거는 <laughs> 단순하네요. 한번 사용한 건 없어지면 안 되나? 헷갈릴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제작 의도에 포함된 걸까? 무슨 사이드 스텝 하는 것 같다, 야. 예전에 체력 훈련할 때 많이 했었는데. 여기, 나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왼쪽으로 가서 어디가 열린 거지? 이쪽인가? 아, 기다렸다가 먹고 내려가. 이거 아닌가? 또 들어가야 돼? 귀찮네. 이 안쪽 거겠지? 가서 열고 다시 돌아가서 음, 들어가서 아래 거를 먹고 일로 가서 <laughs> 왜 이렇게 꼬아놔서 굳이 굳이. 어쨌든 다음 단계가 음, 아주 단순하면서도 사람들이 기피할 만한 퍼즐이네요. 단순하면서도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아우, 잘못 쳤다. 뭐랄까 게임이 간단하게 재밌긴 하네. 옹. 심심풀이용으로 들어갔다가 나와서 넘어가지고 음, 아, 음. 아, 어, 귀찮아. 아우. 심지어 안쪽에 한번 들어갔다가 와야 되네. 어... 오, 안 되겠어. 이건 뭐임? 오! 어, 연사속도 빠른 것 봐. 어. 앙? 앙. 지금? 아하. 어차피 W만 누르고 있다 보면 언젠가는 깨지게 돼 있어. 아닌가? 기다려봐. 아, 지금? 좋았어. 지금? 지금. 오호. 엉? 그죠? 음, 피해주고 들어와주고. 아따 길다. 아하. 오, 옹. 어. 위험. 음, 어? 아, 억울하다. 내가 잘못하고 온 거긴 한데 그래도 음, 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바로 가고. 아, 왜 점점 길어져? 두 칸 안 되겠다. 한 칸씩 천천히 인내심을 기르고 가지고 천천히 가면은 여유롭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딱히 게임이 어렵진 않은데 뭐랄까 인내심이 필요하네요. 정해진 룰을 따르면서. 오! 이건 좀 신박한데. 어, 어우 짱 느려. 어우. 아, 유도탄은 아니겠지? 어라? 어라? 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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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빈틈이 보이지 않아. 고모아. 아, 아. 아래로 내려갔다가 아흥. 어디야? 여기 아니고. 기다렸다가 여기서 어우. 오, 옹. 하나. 아. 아, 응. 그러다 나. 아. 아나. 이게 진짜 피지컬이지. 근데 솔직히 피지컬 영역하고는 좀 다르긴 해. 총알이 속, 총알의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뇌지컬 영역이다. 어, 포탈도 있네. 색깔이라도 좀 구분해주지. 어디요? <laughs> 점점 늘어나. 느낌? 오, 됐다. <laughs> 점점 늘어나 진짜. 앞으로 가면 가면 안 되네. 아래로 가면은 이쪽? 오, 됐다.
오잉? 돌아왔네. 길찾기. 오른쪽? 아, 돌아. 아니! 이쪽? 정면? 왼쪽, 정면, 아래, 위, 오른쪽, 아래, 정면, 왼쪽, 정면, 왼쪽. 됐다. 와, <laughs> 이거는 진짜 랜덤이네. 어, 맞췄다. 오, 총집합이구만. 들어와서 지금 여기 괜히 있지도 않겠지 이게? 아, 괜히 있는 거구나. 돌아가서 여기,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나? 먹고 다시 가서 아! 참을 수 없다. 먹고 가서 가서 먹고 다시 들어가서 지금 됐어. 음... 아, 아, 나 튀기는 건 줄 알았어. 아, 아. 다시 됐어. 가서 이걸 먹고 됐다. 나 어딘, 여기, 여기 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이쪽이네. 일로 들어가서 넘어가서 먹고 들어가서 어디야? 여기. 넘어간 다음에 먹, 엉? 이거 되나? 먹고 돌아가서 들어가면은 여기 어디임? 됐다. 어... 빠르, 아! 냐? 기다렸다가 가야 되는 게 제일 힘들어. 오!
No! 뭔가 좀 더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총 쏘는 그 텀이. 어우! 한번 빠졌다가 이건 그냥 가면 되고. 오우, 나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언뜻 복잡해 보이지만 실은 단순하지요. 아, 됐어. 여기 어디임? 그러면 뭐 정면으로만 가면 되고. 어? 여는 게 쏘는 걸 여는 거구나. 기다려봐. 이게 피하면서 갈 수가 있나? 아니, 아, 굳이 피할 필요는 없긴 한데. 다시 지금. 와, 검은색에 부딪혀도 저거 돌아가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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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됐어. 어, 어우, 오른쪽 어디임? 일단 살았다. 먹고 들어가서 왼쪽. 죽었잖아. 여기. 오. 그리고 두 개를 더 열어야 돼. 맨 끝에? 오케이. 라스트 안 들어갔던 데가 어디지? 가운데 두 개인가? 아니야, 여기, 여긴 것 같아. 어? 아니네? 맨 끝인가? 아! 여기하고 왼쪽 첫 번째. 앙. 아, 아, 좀 빨리빨리 가봐. 돌아서 두 번째 거. 그런 다음에 맨 끝에를 내가 갔었나? 어, 여기구만. 그리고 오른쪽 맨 끝에 로 가면은 오케이, 됐어. 이제 아!
아, 좀, 좀 빨딱빨딱 좀 다녀봐라. 왜 이렇게 느긋해? 여기는 갔었나? 갔었네. 어? 어? 일로 가면 어디지? 아하. 그러면은 두 번째인가? 오케이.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맨 끝에 어딨어? 그 다음에 오른쪽 맨 끝이었나? 가서 먹고 나와서 기다렸다가 음 이걸 먹고 지금 가서 하나 먹고 하나 더 먹고 기다렸다가 포탈 타고 여기로 가면은 여기도 타고 여기서 돌아왔네. 넘어가는 거겠지? 지금 가서 음마! 아, 나 진짜. 어쨌든 다시 오고 열고 열고 들어가서 넘어가고 하고 넘어가서 그 다음 어떻게 갈까? 아, 아까 야, 아. 음. 가운데 가서 들어가서 넘어가고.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되지? 이러면 반대로 갔을 땐가? 이땐가? 아하, 이때구만. 어, 가야 되는 곳이 왼쪽 아래인가? 여긴가?
그래서 포탈 타고 지나가면은 어, 됐다. 어, 여기 나오는 데고. 오! 위험. 겁나 빠름. 그 다음에 일로 가면은 얘가 열리고 위쪽, 오케이, 아래쪽. 됐다. 정면으로 쭉 가면은 아, 저기, 아, 뭐 이런 <laughs> 어떻게 게임이 이럴 수가 있어. 어디였지? 아래였나? 아래, 위, 아래, 정면으로 쭉 갔다가 아래로. 됐어. 아, 지금 하면은 이쪽으로 가네. 포탈 위로 가야지. 가서 넘어가지고 기다렸다가 지금 넘어가고 지금 지금 그러면은 아, 귀찮게 진짜. 이건 뭐 퍼즐도 아니고 피지컬도 아니고 어떤 어떤 요소를 넣고 싶었을지 전혀 짐작이 되지 않는다. 아유 진짜. 아니 이럴 거면은 부스터라도 넣어주든가. 답답해 죽겠네. 아우 진짜. 아, 아 됐다. 여긴 어디야?
어, 깼네. 뭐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A, B, C, D, Z. 이건 또 뭘까? 어쨌든 에스인이라는 무슨 게임이지? 네, 아무튼 에스인이었습니다.